안녕하세요, 상리입니다. 여러분, 늦었지만 이천이십삼 년 감사했습니다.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요 주신 분, 댓글 주신 분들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 기뻤어요. 댓글을 읽는 것도 너무 즐거웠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영상을 봐주시는 여러분들 덕분에 영상을 만드는 것도 너무 즐거웠어요. 찍는 것도 너무 즐거웠어요. 그리고 정말 여러분 덕분에 삼 년 동안 계속 갈 수 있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잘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건배! 짠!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어때요? 벌써 이월이라니 너무 시간이 빨리 가네요. 어떡해? 여러분은 올해 어떻게 지내고 싶어요? 어떤 일 년을 지내고 싶어요? 목표 같은 게 있나요? 저는 목표 있어요. 올해는 한국어 공부 열심히 하고 싶어요. 유튜브 영상을 만들 때도 그렇고 한국 만화나 한국 드라마를 보, 봤을 때도 그렇고 요즘 아, 더 한국어를 잘하고 싶다, 한국어를 더 잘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많이 들어요. 지금 I love you라는 드라마를 보고 있는데 그 드라마를 보고 있을 때도 억울한 마음이 많이 들어요. 혹시 보고 있는 분이 있으세요? 그 드라마는 일본 배우님 니카이도 후미님과 한국 배우님 최종혁님이 나오는 드라마인데 한국어가 많이 나와요. 그때 한국어를 뭐 알아들을 때가 많이 있어요. 전부 다 이해하고 싶은데 뭐 알아들어요. 억울해요. 그래서 올해는 한국어 능력 시험을 보기로 했어요. 열심히 하겠어요. 지금까지 두 번 봤는데 둘 다 사 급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육 급 취득하고 싶어요. 육 급 취득을 목표로 공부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올해는 한국 여행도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제가 마지막으로 한국 여행을 한 지 오 년 정도 됐거든요. 올해는 한국으로 여행 갈 수 있으면 좋겠어요.
제가 지금까지 가본 적이 있는 곳은 서울, 부산, 춘천, 울산, 대구, 경주, 전주, 수원, 광주, 담양, 여수, 순천, 평창이에요. 혼자서 가거나 친구들과 가거나 가족들과 갔어요. 올해 여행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할머니와 어머니가 제주도에 가보고 싶다고 하셔서 데려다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올해는 다이어트도 성공하고 싶어요. 여름에 콘서트에 갈 예정이 있거든요. 그리고 도쿄에서 주술회전 전시회와 은혼 전시회가 있대요. 가고 싶어요. 그때까지 다이어트를 성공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살이 빠질 수 있으면 좋겠어요. 저는 지금 체방률이 이십구, 삼십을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목표는 이십삼! 체방률 이십삼! <laughs> 그리고 유튜브의 목표는 여러분들이 더 재밌다고 즐겁다고 느끼는 영상을 만들 수 있으면 좋겠어요. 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어요. 그리고 그리고 트위스티드 원더랜드 에피소드 삼을 끝낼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어요. 그러면 여러분 올해도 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에게 좋은 일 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잘 부탁드립니다. 인스타 팔로우도 기다리겠어요. 추천 영상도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안녕.